안녕하세요. 저는 하서진TV에 나오는 하서진이에요. 오늘은 포켓몬 피자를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전자
아까 뜯었던 거 먹어야지.
포켓몬 피자를 뜯으면은 뭐가 있죠?
띠부띠부실이 들어있죠. 와, 치즈도 들어있어요. 여기에 뭐가 들어있는지 봐볼까요? 이건 뭐지? 이건? 띠부띠부실 뭐지?
뭘까요?
왜? 나왔던 포켓몬은 아닌 것 같은데? 안 나왔던 포켓몬 같은데? 와! 와! 안 나왔던 거잖아! 이건 새로운 포켓몬인데, 여러분, 이 포켓몬을 아는 사람이 말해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전자레인지 돌려야 해요.
엄마, 이것 좀 해주면 안 될까요? 제가 좀 까보니까 안 됐어요.
아직 아니야.
이제 모짜렐라를 팍팍 넣어줄게요.
너 근데 안 먹어서 배 안 고프잖아, 사실.
그만해요, 아빠. 치워. 이제 이렇게 된 피자를 구워보겠습니다.
여보세요.
이거 전자레인지 얼만큼 돌려야 하죠?
2분 45초. 엄마가 하나요?
2분 더 많이 돌리세요.
2분 뭐라고? 2분
45초. 2, 4, 5.
안 돼!
다시 시작했어.
말을 해봐, 서진아.
얼만큼 기다리는지 좀 기다리면 돼요, 여러분. 피자가 금방 만들어져요. 기다려볼까요? 이건 냉장고에 붙여볼게요. 내가 냉장고에 붙여볼게요.
나왔어?
엄마, 나 얘 나왔어.
어, 좋겠다. 걔 이름, 걔 이름 뭐야?
안 나왔던 거?
진짜 별로 산 게 없는데 왜 20만 원 받았을까?
저만 제가 붙였어요.
어, 그걸 잘 사?
매운맛은 너무 매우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한 10개나 붙여주세요. 다른 사람도 다 붙여주세요. 피자가 다 됐는지 확인해볼게요. 와! 지금 못 먹네요. 시간이 됐어요. 이제 열어보겠습니다. 엄마가 해줄게요.
나 갈까?
우와, 피자가 치즈 맛이었어요. 띠부띠부 실은 방금 봤나요? 봤다고요! 엄마가 가져왔어요.
우와! 이런 게 나왔어요. 이제 빼볼게요, 이거. 여러분 먹어보세요. 맛이 어때요? 맛있죠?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먹으면. 맛은 맛볼게요. 맛은 먹어볼게요. 맛은 진짜 맛있어요.
진짜 맛있는 거 맞아요?
네, 진짜요.
먹어볼게요. 정말 맛있어요?
맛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자는 구독자가 많아집니다.